지금 택배를 수령 받았는데, 와, 포장 너무 잘해주셨는데 이분? 와, 걱정 많이 했는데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뾱뾱이는 다 제거를 했고요. 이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봐도 굉장히 커 보여요. 굉장히 큰데, 와, 무게도 상당합니다. 아씨, 굉장히 크죠? 아, 조금 뒤진다. 와씨, 이거는 바닥이고 굉장히 큽니다. 좀 야하게 생겼는데, 와, 씨. 어디가 앞쪽이지? 네, 일단 받침대를 꽂았고요. 이게 좀 잘 안 들어가네요. 좀 흔들리긴 하는데 굉장히 퀄리티가 좋습니다. 어떡하래. 와우, 와, 씨, 겁나 큰데? 이게 몇 센치려나? 바닥에서부터 한 48? 48cm 정도 됩니다. 존나 커요. 그리고 굉장히 묵직하고. 네, 저는 이 제일복권을 할 줄은 몰라서요. 이런 이제 그냥 갖고 싶은 거를 그냥 돈 주고 사는 편입니다. 요거 땅울림도 35만원인가 주고 샀고, 요놈도 중고나라에서 매물 나오자마자 30만원에 이제 구매를 했는데요. 다행히 파손 없이 와가지고 정말 다행입니다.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요. 보시면은 와꾸 보십시오. 잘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굉장히 좋습니다. 이런 근육 묘사도 좋고, 보시면 좀 피규어가 좀 야하게 생겼긴 했는데 굉장히 무겁습니다. 뒤에도 보시면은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요. 30만원이 좀 아깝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이쁩니다. 나머지 아직 지크는 못 사가지고 지크도 지금 구매 예정이고, 와, 근데 완전 커서 요게 땅울림 라스 원상인데 거의 두 배만 하죠? 거의 두 배만 해요. 요거는 이 지크는 당근마켓에서 샀는데 애보다도 크죠? 거의 두 배만 합니다. 존내 커요. 이렇게 개봉을 해 보았고요. 이제 나머지 지크랑 리바이도 빨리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이 깜찍이를 어디다 진열을 해야 될지 고민을 좀 하면서 영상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이쁘다 씨. 진짜 크긴 크다.